자, 저 한국의 가장 큰 문제는 진선미 장관이 있는 여가부입니다. 여가부가 얼마 전에 보면은 각 방송사에다가 공문을 보냈어요. 자, 무슨 내용이냐니까 앞으로 마르고 피부 하얗고 바지 쫙 붙고 일률적인 그런 여성 외모 가진 사람들 출연을 갖다가 좀 자제해달라.
예.
이거 국가주의입니다. 자, 덴마크, 스웨덴, 노르웨이, 독일 어떻습니까?
예. 어, 일단 뭐, 그 장관님이 말씀하신 기준을 대면 북유럽엔 티비에 나올 수 있는 여자가 없죠.
네.
다 마르, 마르고 피부가 하얗고 머리가 노랗거든요.
예. 하얗고. 예.
나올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죠.
아니, 그런 사람들이, 아, 그렇죠. 그러니까 진선미 장관이 얘기한 대로 하면 아무도 못 나오네요.
네.
자, 아무도 못 나오는데, 과연, 그렇다면 그 북구에서도 그 뭐랄까, 미의 기준은 뭡니까?
네. 북구에서도 미의 기준은 어쨌든 작고 예쁜 여자인 건 맞습니다. 어디나.
근데 이상해요. 왜냐니까, 우리 김 기자 알다시피 세계에서 가장 평균 신장이 큰 나라가 어딥니까?
네덜란드죠.
네덜, 네덜란드죠.
한 백팔십칠, 팔 정도 될 거예요.
남자가.
예.
어. 근데 그런 네덜란드 사람들 또 덴마크 사람들, 근데 바이킹의 후예들 아니에요.
예.
머리도 노랗고 거칠고 체력 좋고 어 그런 사람들도 그러면 작고 아담한 여성을 좋아한다.
예. 예. 그쵸.
근데 얼굴을 봅니까? 몸매를 봅니까?
어, 그러니까 그게 기준이 좀 되게 다른 게 작다의 일단 기준이 다른 게 뭐 말씀하신 것처럼 그쪽은 백팔십오 이상 되는 신장이 남성 평균 키이기 때문에 성인은 제가 딱 중학생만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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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laughs> 우리 이제 김 기자 키 얼마예요?
제가 백칠십삼인데 예, 십 센티미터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제가 중학생만 합니다.
백칠십삼인데, 네.
그리고
아, 그러면 저기 우리 김 기자는 그 한 팔 년 가까이 그쪽에서 이제 생활하지 않았어요?
예, 예, 예.
덴마크에서. 덴마크 여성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있었겠네요.
그렇진 않아요.
아, 그건 또 남자는 또 남자 키 큰 거 좋아합니까, 거긴?
예.
여자는 작은 거 좋아?
일단 일단 이제 제가 여자 미디엄 사이즈 정도 되는데 여자 중에서도 큰 체구가 아닐 뿐만 아니라 딱 봤을 때 수염도 우리는 이제 많이 안 나고 하기 때문에 성인으로 잘 안 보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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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성인 남성으로. 사실은.
<laughs> 아, 그런데 저는 이제 보면 아까 네덜란드 얘기 말씀드렸는데 네덜란드가 세계에서 최초로 이른바 그 집창촌이라고 그러죠.
예, 예, 예.
집창촌, 집창촌을 갖다 합법화한 나라인데 김 기자 물론 가보셨겠죠?
어, 안 가보지는 않았고 있다는 얘기는 들었죠.
왜, 왜 더듬어요? 얘기하세요, 솔직하게. 그럼 더 이상 얘기 안 할까요? 하지 말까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도 성매매가 계속 불법이었고 이천팔 년에 이제 윤락행위 방지법이 폐지되고 대체 입법으로 이제 어, 성방법 줄여서 보통 얘기하는 그 입법이 됐었는데 어, 북유럽은 스웨덴 같은 경우는 아직은 합법이고요.
네. 네. 예. 예. 음.
덴마크는 불법이고요.
아, 어, 성매매가 매춘이 반합법이고, 네덜란드는 뭐, 뭐, 그건 완전 합법.
매춘이 반합법일 겁니다. 정확히는. 지역에 따라 다르죠.
아, 지, 아, 네덜 지역에 따라 달라요?
예.
근데 우리가, 우리 국민들이 통상적으로 알기에, 아, 네덜란드는, 아, 사실 네덜란드 암스텔, 암스테르담만 그런 건가요, 그러면?
항구가 있는 지역이 합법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음, 이게 뭐, 모르고 얼떨결에 가서 얼떨결에 야, 합법이다 그러고 갔다 잘못 쇠고랑 차는 수 있네요.
그럴 수도 있죠.
예. 그런데 앞서 그 저 일 편에서 말씀하실 때 보면은 그 열, 남자, 남녀를 불문하고 이제 우리로 얘기하면 십칠, 팔 세가 되면은 이제 집에서 이제 쫓겨나는 거죠. 쫓겨나서 이렇게 뭐 기숙사 같은 데 같이 산다면서요.
예. 청년주택이 있죠. 엉거후스라 그러는데, 엉거후스라 그러는데, 예.
다시 한번 발음해 주세요. 예, 예. 뭐 영거하우스, 그 영, 그 영어로 하면 영하우스군요.
예, 유스하우스 정도 되죠.
유스하우스 정도.
예.
거기에서 많이들 뭐 거시기 하겠네요.
그쵸.
거기서 이제 말씀한 그, 그 거시기가 많이 됐고.
예.
저 보면 어떻습니까? 저 보면 대한민국에서 또 얼마 전에 또 희한한 일이 하나 벌어졌어요. 뭐니까 우리 그동안 보면 뭐 이제 제가 꼭 보고 싶어서 이런 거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다만은 우리 저 스마트폰이라든지 이 컴퓨터 통해서 보면 우리 흔한 얘기 야동 보지 않습니까?
네.
근데 정부에서 불법 음란물을 단속하겠다. 그래서 에이치티티피에스를 갖다 차단하는 그런 조치를 갖다 방, 방통위에서 취했어요.
네. 네.
난리가 났습니다.
예.
이십 대, 삼십 대 젊은이들 중심으로 아니 우리 성인인 우리가 우리가 좀 어, 우리가 성인물을 보겠다는데 그걸 왜 그걸 국가가 간섭하느냐라고 청와대에다 거의 삼십만 가까운 사람들이 이거 철폐하라고 청원했어요. 그 포르노그래피라고 그러죠.
예. 예.
그 포르노그래피 과연 그럼 이 북구 덴마크라든지 이쪽 북구에서는 어떻습니까?
합법이죠. 합법인데 이제 제한되는 것들은 있습니다.
어떤 거예요?
일단은 이제 아동 포르노.
야동이 아닙니다. 아동 포르노. 즉 그건 미국도 마찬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저 어린애들 열 살짜리 이런 애들 갖고 막 그 성학대하고 아주 변태성하는 것은 그건 삑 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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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
그거밖에 없어요.
예. 사실 이제 아까 이제 변태 포르노라고 말씀하셨는데 변태 포르노라고 할 만한 것들은 또 합법이고,
네. 아, 변태 포르노도 합법이랍니다.
어, 변태, 변, 변태 성욕자라고 하긴 좀 뭐하지만 표현이 근데 좀 성적 취향이 특이한 사람들을 위한 그 뭐 보통 비디에스엠 샵이라 그러는데 비디에스엠 샵도 많습니다.
네. 네. 네.
이제
우리 서울에서는 이제 보면 서울 저 박원순 시장 하면 뭐 퀴어 축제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그거 하면 그 퀴어 축제 하는 날 보면 그 앞에 보면 저 뭡니까? 그 기독교 단체에서 나와서 야, 이 짐승만도 못한 것들하고 난리가 나요.
예,
근데 앞서도 저 일 편에서 말씀하셨습니다만은 거기 뭐 그 덴마크에는 뭐 퀴어, 퀴어 축제, 우리 식으로 얘기하면 그 레인보우 축제가 있다면서요.
예, 예.
근데 거기서 보면 그, 그 사람들도 보면 저 보면 다 개신교 믿잖아요.
그, 그쪽은 이제 루터, 예, 루터가 국교인데 대부분 어 그리고 노르웨이 보수당 같은 경우에는 아예 당 정강 정책에 써 있습니다.
루터, 루터 쪽이죠. 네.
기독교적 가치를 추구한다고.
근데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말씀하셨던 우리 퀴어라고나 할까요? 뭐, 뭐, 뭐 동성, 그다음에 무슨 뭐, 뭐 있잖아요. 뭐, 뭐 레즈비언, 게이, 뭐 등등등등등등 이런 부분을 갖다가 포르노그래피로 방송하는데 그 포르노그래피로 방송을 합니까?
예, 예.
아니면은 극장에서 볼 수 있습니까?
어, 일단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뭐 예전에는 디브이디를 팔았죠.
네. 디브이디 팔고, 예.
디브이디를 팔았었고 이제 사실 야동 포르노 산업이 가장 흥했던 나라가 이천 년대 중후반까지는 체코였습니다.
야동. 예. 네.
그래서 체코에서 이제 많이들 만들어서 그때는 디브이디를 많이 구워서 팔았죠.
네. 아, 그 일반 지상파로 나오는 거는 그
지상파는 그냥 공영방송을 보시면 됩니다. 늦은 시각에.
애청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사실은 제가 궁금해서 우리 김 기자한테 제가 확인한 거예요. 제가 천구백구십육 년 이제 보좌관 한 팔 년 차 됐을 때, 그때 보면 이제 이, 요즘 말하면 요즘 문제되고 있는 보좌관도 한 십오 명 정도로 해갖고 해외를 갖다 보내줍니다.
네.
한 보름 정도.
아,
그때 제가 첫 기착지가 프랑크푸르트였어요.
예.
프랑크푸르트에 이제 우리 열다섯 명이 이 인 일 실로 방을 잡고 있는데 밤에 채널을 돌리다 보니까 어머머, 한 열한 시 되니까 어머머, 이거는 완전히 거시기야. 우리, 우리 저기, 우리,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그 당시 이제 모텔 가면은 나오는 완벽한 그게 막 나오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야, 이게 무슨 이 안에서 무슨 뭐 흔한 얘기로 뭐 좀 뭡니까? 뭐 브이티알로 뭐 보여주나 싶어서 막 돌려봤더니 공영방송에서 그게 나오더라고.
네.
그럼 뭐 애들은 어떻게 해요?
애들은 그 시간 되면 자죠.
그리고 열일곱 살 되면 나와서 직접 하고.
예.
참 부럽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이 이런 게 있어요. 우리나라 속, 우리나라 속담은 아니죠. 누가 그 얘기합디다. 우리 저 김 기자 담배 펴요?
예.
예. 근데 담배가 굉장히 중독성이 강하잖아요.
예.
근데 담배를 갖다가 끊게 하려면은 마약을 갖다가 가르치래요.
차라리 담배를 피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laughs> 아직 들어보세요. 마약을 갖다가 끊게 하려면은 마약을 끊게 하려면 도박을 가르치래요.
예. 예.
도박을 끊게 하려면 정치를 가르치랍니다. 정치가 제일 그 중독성이 심한 것인데 어쨌든 자, 그야말로 우리가 보기에는 문란한 성, 어떻게 보면 거의 짐승같이 그야말로 하룻밤에도 계속 파트너 바꿔가면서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 뻔히 볼 거 아니에요.
네. 그쵸.
자, 자 아까 여, 유스하우스에서, 유스하우스에서 남자 열 명, 여자 열 명인데 밤에 보니까 어쩌고 저쩌고 하다 보니까 막 뒤 엉켰어.
예. 예.
뒤 엉켜서 뭐 A가 B가 B가 C 왔다 갔다 왔다 하다가 그 다음 그, 그 사람들 거의 일 년이고 육 개월이 살 거 아니에요.
예.
그럼 다 하겠네. 결과적으로.
그거는 모르죠. 왜냐면 다른 다른 친구들을 불러오니까.
아니, 아니, 나, 나 진짜 김 기자 정말 나빠요. 왜냐하니까 김 기자 지난 육 개월 전에 처음 나하고 김영광 기자하고 김영광 실장하고 우리 김 기자하고 또 모 씨하고 넷이 만나서 얘기할 때는 분명히 뭐라고 그랬어요.
그쵸.
그, 그때, 그때 그대로 하세요. 아니, 뭐 일주일이면 다 한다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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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그리고 사실 사실 누가 누군지 정확히 기억을 못 합니다.
에?
왜냐면 술을 많이들 마시고 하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거기 제가 기숙사에 있을 때 얘긴데,
그래. 이런 얘기 좋은 거죠. 근데, 이수혜 씨.
제 기숙사에 있을 때 얘긴데 머리 감은 사람은 저밖에 없는데 저도 기억을 못 해요.
네. <laughs> 그 결과. 자, 우리 김영준 기자 드디어 양심 고백했습니다. 저도 기억 못해요는 본인도 그 아마겟돈에 참여했다.
뭐 일종의 여가 선용이기 때문에.
<laughs> 그래, 아까 친구들 데려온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어 제가 이를테면 A라는 이제 기숙사에서 살고 있으면 뭐 제 친구들이 혹은 다른 지역에 살고 있는 친구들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닙니까?
응. 예. 네.
다른 건 다른 기숙사에.
예, 예.
그럼 저녁 때 술 마시면서 부르는 경우가 많죠. 우리가 호프집에서 치킨 먹으면서 그 맥주 마실 때 어, 나 누구 아는 애 부를게라고 해서 같이 합석해서 술 마시는 거랑 비슷하죠.
네. 음. 잘하면은 그, 그 한, 예를 들어 삼십만 정도 그 도시의 젊은이들이 한, 한 오만 된다 그러면 잘하면 전, 전, 전 젊은이의 가족화가 되겠군요.
그럴 수도 있을 거예요.
네. 근데 아까 술을 많이 마신다고 그러는데 그러면 그 뭐 예를 들어 뭐 대마초라던가 뭐 요즘 문제되고 있는 뭐 마약 같은 것도 어떻습니까?
마약이랑 대마초 문제는 좀 심각하죠, 북유럽은.
아. 근데 미국 같은 경우도 이제 대마초 같은 경우는 어떤 경우는 의학으로 쓸 때는 뭐 합법화 시키는 경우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어때요? 그 덴마크라든지 노르웨이라든지 이쪽에서 대마초는 합법입니까? 불법입니까?
그 경계선에 지금은 있다고 봐야 됩니다.
아, 뭐, 음,
그리고 이제 조금 더 특이한 걸로는 이제 헤로인이 그런데 어, 노르웨이에서는 헤로인을 중증 중독자인 경우에는 국가에서 마약을 줍니다.
네, 네, 네.
헤로인을 무상으로.
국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 놀라운 사실입니다. 노르웨이에서는 중, 중증 헤로인 중독자에게는 아예 괜히 집안 가산 탕진하지 말고 국가가 어차피 너 못 끊을 테니까 차라리 헤로인을 갖다가 일정 부분 주는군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게 예전에는 근데 헤로인 중독자들은 대부분 정상적인 생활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헤로인 투약소하고 이제 그 사람들이 우리 뭐 빅이슈처럼 판매할 수 있는 잡지 이런 거를 줬는데 작년에 음, 보수당 지금 이제 우파 정권이 집권을 하고 있는데 작년에 아주 고도의 중증인 마약 중독자들, 특히 헤로인은 거의 그 헤로인 사실 못 끊는다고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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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못 끊는다고 보는데 헤로인 중독자들한테는 국가에서 마약을 무상으로 이제 공급하는 걸로 아예 정책을 바꿨죠.
음. 예, 문재인 정권의 위정자들에게 권고합니다. 사실 헤로인만큼 끊기 힘든 것이 담배입니다. 담배를 갖다가 담배를 팔아서 일 년에 십이 조씩 세금 뜯어가지 마시고 차라리 저, 저 아닙니다. 내 주변에 있는 중증 흡연자들에게는 차라리 담배를 갖다가 공급해 주시는 게 무료로 어떨까?
그게 이제 사실 헤로인을 공급하는 정책적인 이유는 헤로인을 불법화하면 불법 마약 시장이 생기고 그러면 신규로 마약에 진입할 수 있는 채널이 생깁니다.
네.
그리고 그 사실 그 사람들도 그 마약을 돈을 벌기 위해서 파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간의 수공업 비슷하게 마약을 만들다 보니까 순도가 낮아요.
네. 음, 음.
불순물이 많이 들어가 있고 그래서 그게 이제 몸에 더 해롭다.
아. 차라리 국가에서 깔끔하고 아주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순도를 자랑하는 정품 헤로인을 갖다가 그렇, 그렇게 함으로써 어떻게 보면 불법 블랙 마켓이 생기지 않는군요.
그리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마약 중 마약이 육십팔 년 이후에 워낙 흥했었기 때문에 그 사람들한테 이제 꾸준히 정상적인 마약이라 그러면 좀 뭐하지만 몸에 덜 해로운 약을 공급하는데 어, 그 헤로인을 딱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네. 의약을.
순도가 높기 때문에 그 헤로인이 들어있는 앰플이 앰플이랑 주사기랑 같이 주는데 앰플이 맑아요.
네. 네.
투명합니다.
음, 깨끗하고.
그리고 어, 헤로인의 이제 중독이 심하게 돼서 헤로인을 맞았을 때 헤로인을 과약하게 투여하면 어, 바로 죽거든요, 사실은.
네. 네. 어.
근데 그거를 이제 그 낮추는 약도 필요한 공급을 해줘요.
음. 참. 참. 자, 자, 끝으로. 제가 지난번 한 육 개월 전에 처음 우리 김영준 기자 만났을 때 또 하나 감탄치 못한 얘기가 있습니다. 사실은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네덜란드, 덴마크 공히다. 뭐 지금 노르웨이, 스웨덴 마찬가지입니다만 바이킹의 후손입니다. 바이킹의 후손인데 그래서 해양산업이 발달되었고 그리고 잠수함도 예전부터 있었다고 그래요.
예.
요즘은 뭐 없다고 그러던데. 근데 그 잠수함에 아직도 대한민국에서는 잠수함에는 여자 승조원이 못합니다. 여승조원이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근데 그 북구에서는 이른바 여자 군인, 여군들도 탄다면서요.
예. 여군이 잠수함을 탄 건 칠십 년대, 팔십 년대부터인데 이게 순서가 있습니다.
네.
음, 스웨덴, 아, 덴마크가 제일 먼저 탔고, 그 다음 노르웨이가 혼성을 했고, 그 다음 스웨덴이 혼성을 했고, 지금은 이제 독일이 시작을 했습니다.
먼저 탔고, 노르웨이, 예, 네, 어, 네네,
독일이 한 삼 년 전부터 시작을 했고요. 또 미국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잠수함 혼성 승조를 하고 남녀가 같이 타고 있는데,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일종의 과도기인 셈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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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은 이제 장기적인 목표는 여군으로만 구성된 잠수함 승조원을 백 퍼센트 여군으로만 태울 수 있는 게 목표죠.
그 제가 예전에 말이죠. 그것도 군인 이제 예비역 장성한테 얘기 들어봤더니 그 잠수함에 그 남녀를 갖다가 함께 못 태우는 이유가 그 밀폐된 공간에 흔한 방귀 한 방만 빼도 그, 그 별로 안 큽니다.
네.
그 잠수함 그래봐야 실제 뒤에 엔진 부분 빼고 나면 그 사람 오십 명 있는 공간이 얼마 이렇게 딱 붙어 살거든요.
네. 네.
방구 한 방 껴도 온 천지 방구 냄새래요.
네.
근데 여성들이 이제 월경을 하지 않습니까?
네.
그 또, 저, 이제 그렇게 또, 또 월경 이른바 그 저 중간 월경과 월경 중간에 이제 페로몬이 나오잖아요.
네.
보면은 그럼 남자들이 미친대요. 그, 어, 그러니까 그 문제를 제가 궁금하게 여기는 거는 그 합동 승조를 해서 문제, 그 문제가 없냐 그걸 여쭤본 거예요.
뭐 그럴 수 있죠. 음, 이제 문제가 생길 만한 거는 거주구역에 말씀하신 것처럼 협소하기 때문에 뭐 옆에서는 샤워하고 있는데 그 옆에 한- 옆에서는 커튼 쳐놓고 볼일을 봐야 된다거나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건데, 사실은 북유럽은 그게 예전부터 썩 문제가 되지 않았고, 네, 독일이 그렇죠.
예, 예. 네. 네. 남녀 혼탕이죠. 독일 남녀 사우나 혼탕입니다.
네, 사우나도 같이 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는 뭐냐면 뭐 생리 말씀하셨는데, 어, 아까 제가 임플라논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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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임플라논을 보통 초경을 하면 임플라논을 하고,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요즘 많이 맞는 에이치피브이 백신을 한 열두 살 정도 되면 맞는 걸 유럽에선 권장을 하는 이유가, 한국은 한 열여덟 살 때 맞을 걸 권장을 하는데, 그게 정기적으로 성관계를 갖는 나이가 되기 전에 맞기를 권장하는 거거든요.
예. 예. 음. 네. 네. 음.
그래서 그쪽은 일단 피임이 우리나라만큼 이렇게 뭐 약을 이용한 피임이 터부시 되거나 이렇게 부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지 않은 지가 워낙 오래됐고 해서 자기가 아이를 낳을 때가 되지 않으면 생리를 안 합니다, 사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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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리를 아예 안 해버리는구나.
네, 왜냐면 피임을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어, 피임을, 피임약 받고 있으니까.
예,
아, 그러니까 뭐, 그런 뭐, 그, 잠수함 안에서 뭐 여성 뭐 생리 문제, 이 문제가 뭐 생길 일은 별로 없겠네요.
예, 그런 문제가 생길 일은 없고요. 이제 거주 공간이 협소하고 공용으로 쓰는 공간들이 이제 남녀가 공유해야 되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들은 사실은 그 그리고 뭐 지금
응, 응, 예. 뭐, 프리섹스의 나라니까.
노르웨이 같은 경우는 그 육상에서도 그 요즘 표현으로 이제 생활관, 예전 어른들 표현으로는 이제 내무반이죠.
예. 네. 음. 너무 아니죠.
침실을 같이 쓰기 때문에 군인들이
훌륭한 나라입니다. <laughs>
음, 그런 것 때문에 문제가 크게 발생하거나 그러진 않죠.
예, 하여튼 보면은 우리 김형준 기자 통해서 먼 나라, 예전에 뭐 이연복 우리 저 교수가 먼 나라 이웃 나라 시관의 병호 있었습니다만은 우리 김형준 기자 모시고 먼 나라, 멋진 나라, 또 놀라운 나라, 새로운 우리 문화적 어떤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 김형준 기자 모시고 먼 나라 멋진 나라 여기서 적겠습니다. 감사합니다.